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북한 방송의 탈북자 김성민입니다. 지난해 3월 뇌종양 수술을 받았고 아직도 수술 여파로 목소리가 좀 좋지 않습니다만 수술 후 첫 방송을 니시오카 선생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개가 무량합니다. 니시오카 츠토무 선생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잠깐 소개를 드리면 우선 일본 사람입니다. 일본 레이타쿠대 교수이시고 북조선에 납치된 일본인 납치 문제 해결을 위한 전국협의회 상임대표를 맡고 계십니다. 한반도 자유통일론을 끊임없이 주창하고 있는 분이기도 합니다. 우리 자유북한 방송은 초창기 때부터 방송위원회 일원으로 돕고 이끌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자유북한 방송 일본 후원회를 통해 지금까지 재정적 지원을 끊임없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중요하게는 일본인 납치 문제를 주제로 한 자유북한 방송의 특별 코너를 이 방송과 함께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런 니시오카 츠토무 선생을 서울의 자유북한 방송국 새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니시오카입니다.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뵙기는 처음입니다.
저도 감개무량입니다.
<laughs> 이번에 무슨 일 때문에 오셨는지 일단 궁금합니다.
그게 일본에서는 그 자민당 여당 전제 선거가 끝나고 아베 총리가 삼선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납치 문제 해결에 나서겠다고 하시니까 지금 북한이 어떻게 들어가고 있는가 좀 취재하러 왔었습니다.
예, 그럼 오늘 이 시간도 교수님과 이야기를 통해서 현재 일본에서 진행되고 있는 북한에 의한 납치 문제 해결을 위한 이슈와 전망 등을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이에 앞서서 아무래도 간만에 하는 또 새롭게 시작하는 방송이니까 일본인 납치 문제에 대해서 포괄적인 이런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2002년도에 일본 고이즈미 총리가 평양을 방문했습니다. 아마 이 방송 듣고 계시는 분들도 사건에 대해서는 알고 계실 겁니다. 거기서 김정일 우리 고이즈미 총리가 만났었는데 그때 납치 문제가 큰 이슈였어요. 위제였었습니다. 일본 납치가 사실이냐 아니냐. 북한 쪽은 그때까지는 사실 무근이다, 납치는 없다 뭐 해왔다가 김정일 스스로가 납치를 했다 이라고 했고 사죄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죄까지 했는데도 일부분만 인정했고 전면적인 해결은 보지 못했습니다. 일단 북한이 70년대부터 80년대 일본 사람을 많이 납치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납치를 했는데 그 중에서 5명만 보냈습니다.
예.
나머지는 아직 북한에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 측 주장은 5명은 보냈다. 나머지는 다 죽었다. 그래서 납치 문제는 해결됐다. 이라는 것이 2002년 후에 북한 측 주장이고, 그에 대해서 2006년에 1차 아베 정부가 됐습니다.
예.
지금 2차 아베 정부지만은 1차 아베 신조 정부가 됐었을 때 일본 정부 내에 납치대책본부라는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납치 장관도 임명했습니다.
예.
그 제재가 지금까지 이어가고 있는데, 일본 정부는 북한 쪽의 납치가 해결됐다는 거에 대해서 정반대 입장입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고 있다.
예, 그러니까 지금껏 저희들이 살펴본 바에 의하면 북한이 주장하는 것과 일본 정부가 주장하는 것, 얘기하는 것, 이것이 지금 많은 차이를, 극명한 차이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납치대책본부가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고 있다라는 재단의 근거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민간단체가 하는 이야기보다 일본 정부가 북조선 측 주장의 문제점이라고 해서 공식 문서를 만들었어요.
예.
그 문서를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기 좀 보시겠습니까?
예. 그 일본 정부가 운영하는 웹사이트죠, 여기가.
네. 예.
예, 거기서 이제 북한 측 주장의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지금 적고 있는데요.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북한은 다음과 같이 주장하고 있다. 북조선이라고 썼네요. 생사불명의 납치 피해자 12명 중 8명은 사망, 4명은 북조선에 입국한 사실이 없음. 다음으로 생존자 5명과 그 가족들은 송환했음. 사망한 8명에 대해서는 필요한 정보를 제공했으며 유골, 가로치고 2명분 유골도 이미 반환했음. 다음으로 일본 측은 이미 사망한 피해자를 다시 살려내라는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음. 이거 북한 측 주장이죠. 그러나 이러한 북조선 측의 주장에는 아래와 같은 많은 문제점이 있으므로 일본 정부는 북조선 측의 주장을 절대로 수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일본 정부는 납치 피해자의 사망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전혀 없기 때문에 납치 피해자가 생존해 있다는 전제하에 피해자의 즉시 귀국과 납득할 만한 설명을 북조선 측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결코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둘 셋으로 했죠.
여기서 이제 첫 번째로 지명한 것이 8명의 사망 원인에는 자연사라고 볼 수 없는 경우가 지극히 많은데다가 이를 뒷받침하는 객관적인 증거가 전혀 제시되지 않았음. 두 번째, 북조선 측 주장에는 부자연스럽고 애매한 점이 많고 일본 측 수사에 의해 판명된 사실과 귀국한 피해자들의 증언과도 모순된 점이 많아 설명 전체에 대한 신빙성이 의심됨. 세 번째, 납치 실행 책임자의 처벌에 관한 북조선 측 설명에는 많은 의문점이 있음. 뭐 이런 것들이 제기되고 있죠.
네. 예를 들어서 유골라고 하는 표가 왔습니다. 화장됐다고 해서.
예.
그런데 일본의 기술로 유골에서 DNA가 나왔습니다. 유전자죠. 유전자가 나왔습니다. 그 유전자를 검증한 결과 납치 피해자가 아닌 다른 사람의 유전자였습니다. 그건 과학적인 조사 결과입니다. 죽었다면은 유골이 나와야 되는데 8명이 죽었다고 주장하면서 한 사람 어찌에 진짜 유골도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코타 메구미 씨 같으면은 북한 쪽은 처음에 93년 3월에 자살했다고 공식 통보했습니다.
네.
전 남편 김연남 씨라고 있습니다. 그 사람도 한국에서 납치된 사람이지만은 그 사람이 메구미 씨의 부모에다가 편지를 썼습니다.
네.
사랑하는 아내를 93년에 갑자기 잃었다. 그 귀국한 일본인 납치 피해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94년 4월까지 같은 마을에서 살았다.
예.
그러니까 북한 쪽은 의사가 서명한 사망 진단서까지 제출을 해가지고 93년 3월에 자살했다 이라고 했는데 1년 후 94년 4월까지 같이 살았다 이라는 증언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그 별 일단 한 번 도장했는데 그걸 파가지고 다시 화장해서 너무 사랑해서 묘지에다가 매장하지 않고 집에다 보관했다 이라고 하는 남편이 사망 시기를 93년이라고 했습니다. 순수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은 북한 사회에서는 어떤 사람이 어디서 뭘 하는지 다 그 등록돼 있지 않습니까?
네.
일본 피해자들도 생활 정화를 했답니다.
아.
권민전도 있답니다.
네.
그럼 생활 정화를 한다면은 그 등록돼 있어야지 하죠. 그리고 또 배급을 받는다면은 등록이 돼 있어야지 배급을 받지 않습니까?
네.
그럼 조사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언제 죽었다면 그게 나오죠. 기록이 나오고.
그렇죠. 예.
묘지가 어디 있다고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8명이 죽었다고 일본의 외교적으로 공식 통보를 하면서 진짜 이걸도 안 오고 가짜 사망 진단서까지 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정부는 북한 쪽에 사망했다는 주장을 믿을 수가 없다. 살아있으니까 사망 증거를 내지 못하는 것이다. 살아있는 사람을 모두 즉시 보내라.
예.
그리고 8명 이외에도 일본 정부가 그 증거를 가지고 납치 인정을 하지 못하는 피해자도 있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즉시 한꺼번에 보내라. 이라는 것이 일본 정부의 주장입니다.
예, 지금 납치 문제를 가만히 보면 사실 북한 쪽에 제가 북한에 살아봤던 탈북자로서 문제점이 참 많죠. 지적하신 것에 대해도 이제 사실 거짓말을 완벽하게 포장을 했어. 사실 거짓말답게 내놔야 되는데 처음에는 그것조차 안 되고 지금 거짓말을 했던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 사회는 이런 게 있죠. 국가가 나서서 거짓말을 하고요. 전체 인민을 거짓말에 동원하고요. 정말 국가적인 사기가 가능한 나라가 북한인데 그런 북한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허다한 문제점을 안고 있는 게 사실 납치 문제다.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일본 정부가 취하고 있는 그 대책이라고 할까요? 큰 조치들이 있다면 좀 설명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일본 정부는 물론 국제사회랑 협력을 해서 대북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국제사회는 핵미사일 문제를 이유로 제재를 하고 있지만은 일본은 그에 추가해서 인권 문제, 즉 일본인 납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라는 이유로 추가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전 세계에서 제일 강한 제재를 하고 있는 나라가 일본입니다. 모든 무역은 단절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본 정부에서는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국가적인 대책, 국가적인 기구라고 할까요?
예, 예.
총리가 이제 총체적인 책임을 맡고.
예, 본부장입니다.
예.
납치 대책 본부가 있고 본부장이 총리고 부본부장은 외무부 장관하고 또 납치 장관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대책본부라는 전담 부서가 있고 그래서 예산이 있습니다.
제가 그 일본에 갈 때마다 납치 문제 대책본부에 들려보곤 하는데 그런 정부 기관에 한 개 부서로 큼직하게 자리 잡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것 같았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들이 좀 아주 감흥을 받았던 건 가족 지원 대책반 같은 게 있더라고요.
예, 있습니다. 예.
그래서 피해 가족들을 뒤에서 도와주고 저들의 활동을 도와주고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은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지만 야, 이 한국 정부가 일본의 저런 것들을 따라가자면 정말 까마득하구나. 한국에도 약 10만 명 정도의 사실 납치자가 있지 않습니까?
있습니다. 그 한국 전쟁 때 약 10만 명이고 휴전 후에 500명.
예, 청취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자유북한 방송을 듣고 계십니다. 우리 자유북한 방송이 특별 방송으로 편집, 보도하고 있는 일본인 납치자 문제는 과거의 문제가 아니라 그 해결을 위해 일본과 국제사회가 지대한 관심을 돌리고 있는 현재형 문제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일본인 납치 문제 해결을 위해 청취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일본인 납치자를 알고 있거나 그와 관련된 자료를 가진 인물들이 있다면 일본인 납치 문제 해결을 위해 항시 문을 열어놓고 있는 일본 도쿄의 구출회 사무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출회 연계전화는 일본 국제번호 0081에 908313 4928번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리면서 이 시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